오 위는 쿠쿠전자 씨디더블유에이 공육일일입니다. 지난해 이월 출시된 제품으로 육 인용 제품이죠. Freestanding 형태입니다. 육 코스 세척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졌으며 물 소비량은 팔 점 삼 리터입니다. 고온 살균의 응축 건조 방식을 채택했고 자동문 열림, 터치 조작 방식의 디스플레이도 탑재했네요. 이 제품은 사십삼 센티미터 대형 세척 노즐과 강력 분사 펌프로 물을 분사시켜 사각지역을 최소화해 깔끔한 세척이 가능합니다. 두 배 더 긴 대형 노즐로 원심력이 올라가고 세척력도 배가 되죠. 자동 세척 모드는 별도의 센서로 식기의 오염도를 자동으로 감지해 더욱 편리하고 완벽한 세척을 제공합니다. 고온 살균 기능으로 기름때, 딱딱한 밥알 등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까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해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자동 문 열림 기능으로 세척이 끝나면 물방울 응축 건조로 문을 열지 않고도 효율적인 건조와 탈취가 가능합니다. 사 위는 SK매직 디더블유에이 천팔백십이 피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사월 출시된 육 인용 제품이죠. Freestanding을 지원하는 형태이면서 불림 기능까지 됩니다. 냉온수 겸용의 오 코스 세척 프로그램으로 이뤄졌으며 물 소비량은 구 리터입니다. 고온 및 유브이 자외선 살균의 송풍 건조 방식을 채택했고 자동 문 열림, 상하 개폐 도어, 세척 확인창과 디스플레이도 탑재했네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크기는 각각 오백삼십육 밀리미터, 사백구십팔 밀리미터, 사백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이 제품은 팔십 도 고온 세척으로 두 개의 전날개와 벽면의 분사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뜨겁고 강력한 물살이 구석구석 깨끗하게 삶으면서 세척합니다. 디스플레이 창에서 세척 코스 상태 및 잔여 시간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요. 물을 버리지 않는 순환 세척 원리로 적은 물을 사용하죠. 게다가 오랜 시간 쌓아둔 식기들과 바짝 말라버린 양념들도 불림 세척 기능으로 처리가 가능하고요. 모든 세척 코스 종료 뒤에는 유브이 살균 램프가 작동돼 대장균 바이러스, 박테리아 등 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하고 위생적인 식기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삼 위는 엘지 디오스 디 공육삼삼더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시월 출시된 육 인용 제품이죠. Freestanding을 지원하는 형태이면서 하단 벽면 분사를 택하고 있죠. 게다가 섬세 세척, 예약 세척, 불림 기능까지 됩니다. 물 소비량은 구 점 일 리터입니다. 이 제품은 식기세척기와 살균 건조기 일체형으로 하단에서 강력한 폭포 물살을 교대로 분사하고 벽면에서 물살을 샤워 분사해 오목한 그릇도 구석구석 깨끗하게 세척합니다. 게다가 팔십 도 고온 살균 세척으로 균을 모두 죽이죠.
고온 살균의 열풍 건조 방식을 채택했고 터치 오픈, 상하 개폐 도어, 버튼 잠금, 디스플레이, 세척 확인창은 물론 태극 세척 날개도 있습니다. 시간 조절은 한 시간부터 이십사 시간까지 가능하고요. 스마트 진단도 됩니다. 가로 세로 깊이 기준 크기는 각각 오백사십 밀리미터, 사백구십육 밀리미터, 사백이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소비 전력 천 와트의 제품 무게는 이십일 킬로그램입니다. 이 위는 SK매직 트리플케어 디더블유에이 십구 알 제로 피입니다. 지난해 일월 출시된 육 인용 제품이죠. Freestanding을 지원하는 형태이면서 상하단 벽면 분사를 채택했습니다. 무빙 세척과 불림 기능까지 되네요. 삼 코스 세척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졌으며 물소비량은 팔 점 칠 리터입니다. 고온 및 유브이 자외선 살균의 응축 건조 및 열풍 건조 방식을 채택했고 자동 문 열림, 자동 문 닫힘, 터치 오픈 인버터, 에어필터, 세척 확인창과 디스플레이도 탑재했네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크기는 각각 오백사십 밀리미터, 오백십칠 밀리미터, 삼백칠십에서 칠백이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세척, 건조, 복원의 triple care로 wide moving 세척부터 자동 문 열림, 듀얼 열풍 건조, 자동 문 닫힘, 유브이 청정 케어의 오 단계를 거칩니다. 소음은 삼십팔 데시벨이고요. Hot box, safety lighting, bottle zone, dual 열풍 건조가 특징입니다. 상단 세척 날개와 후면 세척 노즐은 빈틈을 주지 않고요. 물살이 닿기 어려운 텀블러, 물병, 젖병 등 긴 용기의 안쪽까지 직접 물을 분사하죠. 물살에 뒤집히기 쉬운 젖병 꼭지, 캡은 적재에 세척하는 hot box가 있고요. Water care 필터로 정수된 물을 이용해 깨끗하게 세척합니다. 트리플 건조 시스템은 잠열 응축 건조를 시작해 자동 문열림으로 습증기와 냄새를 배출한 뒤 두 개의 뜨거운 바람으로 강력히 건조하는 듀얼 열풍 건조로 마무리됩니다. 일 위는 LG 디오스 D 공육삼삼 엘에프엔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구월 출시된 육 인용 제품이죠. Freestanding을 지원하는 형태이면서 하단 벽면 분사를 택하고 있죠. 게다가 섬세 세척, 예약 세척, 불림 기능까지 됩니다. 물 소비량은 구 점 일 리터입니다. 이 제품은 팔십 도 고온 살균 세척으로 유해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하고요. 자외선 살균 보관 기능으로 건조 후 자외선 램프를 쏘아 이 차 살균 및 항균 효과로 식기 보관 중 다시 세균이 생길 염려를 줄여줍니다. 파워 세척 기능에 삼 방향 파워 물살로 상단에서 뿌려주고 하단 좌우에서 쏘아주는 초강력 물살이 손처럼 깨끗이 세척해주죠. 태극 세척 날개는 오목한 한국형 식기에 적합합니다. 두 개의 날개가 밥공기 속 구석구석을 닦아주죠. 시간 조절은 한 시간부터 이십사 시간까지 가능하고요. 스마트 진단도 됩니다. 가로 세로 깊이 기준 크기는 각각 오백사십 밀리미터, 사백구십육 밀리미터, 사백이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설거지에서 벗어나는 건 모든 자취생의 꿈이죠. 이에 최근 대다수 싱글족들은 식기세척기를 필수품이라고 여기는데요. 새해를 맞아 식기세척기 구매를 고민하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봅니다. 식기세척기는 꽤나 고가에 형성돼 있습니다. 육 인용은 대부분 이 인 가구 미만에서 사용하기 적합하면서도 오십만 원 안팎의 가격이 형성돼 있죠. 제 경우엔 식구가 적을 때 육 인용을 구매해 사용하다가 최근에 십이 인용으로 업그레이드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탑성비에서는 새해를 맞아 주방에 좋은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 식기세척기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러 사이트의 결과와 주관적인 평가가 섞여 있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